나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꿈을 자주 꾸는 편입니다. 오늘도 꿈을 통하여 설교와 말씀을 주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나는 그들에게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으라. 여호와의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자에게는 물댄 동산과 같은 축복이 임할 것이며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는 자에게는 이러한 축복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들이다. 하나님을 섬기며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하며 예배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구원조차 받을 수 없다. 성전에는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해 모여야 하며 거룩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큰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진지하게 들으며 회개하고 변하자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이들은 농담으로 여기기도 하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마음속으로 빈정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설교를 마치자 줄을 서서 기도를 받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각자의 기도 제목을 써오라고 했고 그들의 기도 제목들을 한눈에 볼 수 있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기도 제목들은 땅의 것이요 자기의 유익만을 위한 내용뿐이었습니다. 너무도 이기적이고 육의 것이요 땅의 것만을 위하여 찾고 기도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바라느냐고 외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신명기 8장 6절로 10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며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우리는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하면 약속을 이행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레마의 말씀을 꿈을 통하여 받으며 설교를 꿈을 통하여 받기도 합니다. 실제보다도 더 상세하고 기억되는 것이기에 오늘 꿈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을 전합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이 말씀의 축복을 주시고자 하심을 저는 믿습니다. 믿고 안 믿고는 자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눈은 지금 이 순간도 온 땅을 두루 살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수종들고자 하는 자들을 찾고 계심을 잊지 마십시오. 역대하 16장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시편 101편 6절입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히브리서 13장 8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임마누엘.